왜요?
삼투압, 삼투압 이거 지금 계속 적는 것들은 쌤이 백지를 준 이유가 있다. 형준아, 백지를 준 이유는 내가 백지를 보고 외우면 다른 백지 한번 써보란 얘기다. 제일 좋은 건 기관 이름을 다 적고 그 안에 들어가는 신경이랑 호르몬 이름 적어보던가, 아니면 반대로 기관 이름을 다 비우고 호르몬이랑 신경 적힌 상태에서 기관 이름 적어보던가. 아예 백지로 하는 건 너희가 너무 힘들 거니까 그렇게 한번 연습하세요.
둘 다 한 번씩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이제 삼투압 보면 되지. 너무 행복해. 한숨 보소. 자, 삼투압 잘 보셔야 됩니다. 삼투압은요 진짜 별거 없는 게, 야, 우리 몸의 삼투압 결국 무슨 얘기야? 혈액이 다원아 짜냐 안 짜냐를 보는 거야, 그지? 삼투압이 높으면 짤까 안 짤까? 짜지. 삼투압이 낮으면 안 짠 거지, 그지? 그걸 또 몸에서 조절을 해줘요. 그 조절해주는 기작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당연히 어디서 총괄할까? 중추.
간내 시상하부.
그렇지. 이제 안 적어도 대충 알지. 간내 시상하부에서 한다. 알겠지? 자, 간내 시상하부에서 뭘로 해볼까? 지금 니들이 라면 국물 먹었다 치자. 겁나 짜요. 근데 라면 국물만 먹은 게 아니야. 김치도 먹었어. 단무지도 먹었어. 겁나 짜요. 네. 이 상태라면 현재 삼투압은 어떤 상태일까?
매우 높아요.
그렇지. 삼투압이 굉장히 높은 상태다. 삼투압이 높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 우리 몸에 뭐가 필요하다?
수분.
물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물이 필요하다. 그럼 간내 시상하부가 누구한테 영향을 미치냐? 뇌하수체
후엽.
후엽에게 코를 때립니다. 띠링 띠링. 자, 요거는 요 사이는 신경인지 호르몬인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안 됩니다. 굉장히 복잡한 단계라서. 알겠죠? 근데 이것만 알아. 간내 시상하부가 뇌하수체 후엽한테 띠링띠링 연락 때리잖아. 그럼 뇌하수체 후엽에서 나오는 호르몬 이름이 무엇이냐는 알아야지. 여기서 나오는 호르몬이 바로 ADH. 다르게는 항이뇨 호르몬.
항이뇨면 오줌 만드는 걸 항 막는다는 얘기야. 자, 그럼 봐봐. 오줌 만드는 걸 막는다? 그러면 오줌이 생성되는 걸 막는다는 거지.
네.
오줌을 안 만들게끔 하려면 뭘 빼내면 될까?
물.
물을 빼내면 될까? 그지? 그래서 얘는 표적기관이 어딜까?
콩팥.
표적기관이 신장, 콩팥입니다. 콩팥. 콩팥. 그러면 콩팥의 ADH 분비량이 늘어서 가게 됩니다. 그럼 얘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두 가지가 일어납니다. 첫째, 물의 재흡수가 촉진됩니다.
재흡수.
요거에 따른 두 가지 변화를 적어볼 거예요. 그러면 혈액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혈액. 첫 번째, 혈액량은 늘까 줄까?
늘어요.
늘어요.
혈액량이 늡니다. 두 번째, 혈압은 오를까 내릴까?
내려요.
내려요.
혈액이 증가했는데?
올라요. 올라요, 올라요.
자, 혈관의 관은 크기는 똑같다. 근데 여기에 물이 많이 들어간다. 그러면 압력이 높아지겠죠. 혈압이 올라갑니다. 삼투압은 어떻게 될까요? 제일 중요한 거.
내려가겠죠?
그렇지. 삼투압은 처음보단 감소하겠죠. 그죠?
네.
근데 오줌은 어떻게 되냐? 또 오줌은 또 달라요. 잘 봐. 오줌은 단위 시간당 생성량이 어떻게 될까?
물량이 줄어들어요.
그렇죠. 감소합니다. 감소. 단위 시간당 오줌 생성이 줄어들어요. 두 번째, 오줌은 짜질까? 아니면 묽어질까?
묽어.
오줌에서 물을 뺐는데?
아, 짜져요.
라면을 계속 끓여봐. 어떻게 되겠어? 물 날아가면 짜지지?
네.
오줌의
농도가
삼투압 비 증가. 요렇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그럼 혈액의 삼투압이 감소됐죠.
네.
다시 얘는 음성 피드백 통해서 가겠지.
네.
삼투압이 다시 떨어졌대요. 그럼 간내 시상하부고 뇌하수체 후엽 보고, 야, ADH 분비 줄어라. 그러면 신장에서 무의 재흡수가 촉진이 되지 않겠죠.
네.
억제됩니다. 그러면 혈액량은 다시 감소되고 혈압은 낮아지고 삼투압은 증가되고요.
낮아져요. 증가.
단위 시간당 오줌의 생성량도 증가하고요.
증가.
오줌의 삼투압은 감소하게 됩니다.
감소.
이게 여러분 책 페이지 몇 페이지냐면
18페이지.
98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적으면 될까요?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뭐가 별로 없네.
뭐가 별로 없지?
쌤 안 보여요. 새로운 페이지에 적어요?
예.